자, 오늘은 특별히 황금호두나무님을 초대했어요. 황금호두나무님은 10년이 넘은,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우리 황금호두나무님이 아주 장기 투자로서 장기로 보유하신다고. 그래서 그 노하우를 오늘 한번 후배들에게 전수해 주라고 초대했습니다.
예, 먼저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. 아빠님, 센터장님, 그리고 회원님들 반갑습니다. 황금호두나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우선은 나를 만난 게 몇 년도예요?
2010년도입니다.
2010년도 11년째 더 들었네, 그죠?
네.
근데 처음에는 조용히 계셨댔어요. 처음에는 좀 재미없었죠?
처음에는 이제 워낙 제가 처음 주식을 시작해서 아무것도 모르고요. 총 금액도 <laughs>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3천에서 5천 정도 퇴직금 중에 일부 떼어서 시작했거든요.
오늘 계좌가 화려한데 이 계좌가 18년 거라고요?
아마 제가 명예전당 그때 올라갔을 때 그 2017년도 말에 그때 계좌 올렸던 기억이 있는데 아마 그건가요? <laughs>
지금은 그러면 수익률이 달라졌겠네, 그지? 많이. 예를 들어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건 지금은 1000%요?
네, 1000% 넘어 있고요.
지금 여기 2017년 말에는 429% 있었는데 이게 고생 많이 했죠? 밑으로 좀 빠졌다 올라온 거죠?
예, 중간에 뭐 많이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되돌아왔다가.
<laughs> 삼육식품처럼 되돌림 과정을 했죠.
네,
그 되돌림 과정이 참 참기가 쉽지가 않아. 이거 지금 쳐보면 대단하죠. KG케미칼은 몇 프로 났어요, 현재요?
KG케미칼 325%입니다.
360. 그건 많이 안 갔네. 그러니까 이 매수가가 여기 다 있네. 이익을 밑에다 깔고 가시니까 조정해도 별로 불안하지 않죠.
주식하면서 뭐 불안하거나 그래 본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초기에는 불과 돈 5천만 원 내놓고 많이 불안했죠.
예. 그때 어떻게 견디셨어요? 초보자 때 그걸 좀 조언을 해주세요.
제가 2010년도 정년퇴직을 1년 정도 앞두고 은퇴 준비로 당시 한국경제TV에서 강의하시던 아빠님을 만나가지고 이제 만 11년 됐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은퇴자들은 나이가 워낙 고령이고 돈을 많이 잃으면 나중에 기회가 없으니까 아빠님이 얘기하시는 거를 100% 지키면서 최대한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
그 원칙 지키기가 어렵죠. <laughs> 그래도 황금호두나무님은 원칙을 잘 지키셨으니까 지금까지 남은 거예요. 지금 우리 초보자들도 잘 들어요. 선생님 말 안 들으면 여러분 꼭 큰 수익을 냈다가도 조정이 올 때 보태서 줘. 왜냐하면 수익이 나고 나면 간땡이가 부어가지고 융자를 받아서 또는 처갓집이나 아버지 찾아가가지고 자기가 무슨 대단한 사업이나 잡은 것처럼 저기 가서 막 수익을 자랑하면서 돈이 들어오도록 하거든. 나도 옛날 초보 때 그랬어요. <laughs> 그리고 초보자 때 한 10년간은 여러분들이 작은 금액으로 공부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럼 이제 시작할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익금은 얼마나 나셨어요?
처음에는 퇴직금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워서 3천에서 5천 가지고 시작해서 했고요.
음, 음,
아빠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쭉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수익이 늘어나고 하면서 금액이 늘어나더라고요. 그러다가 한 5년, 6년까지는 총 금액을 그저 한 1억 전후로 했고요. 2017년 명예전당 들어갈 때 총 금액이 한 2배 조금 더 이렇게 수익이 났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리고 또 소강 상태로 이렇게 가다가 작년 연초에 한 3억 정도였었는데 작년 연말에 2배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면서 금년 또 한 1억 한 6천, 작년에 한 3, 4억, 금년 1억 한 6천 이렇게 수익이 나면서 금액이 좀 많이 커졌어요.
음, 음, 예. 음, 음,
그래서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과연 돈 벌 수 있겠나 자신도 없고 확신도 없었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그렇게 했었고요.
음.
근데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수익이 늘어나고 계좌가 이제 늘어나니까 자신감이 생기면서 2017년도 명예전당에 들어가면서 좀 더 적극적이고 본격적으로 주식 투자를 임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 제가 그 5천 가지고 시작했지만 1년 후인 2000 금년도 21년이 제가 70세가 되거든요.
금년에?
70세는 반드시 10억 원 계좌를 만들겠다 그런 목표로 했었습니다. 지금 이제 한 8, 9억까지는 늘어났으니까 아마 금년 말에는 별일 없으면은 10억 계좌 <laughs> 만들기는 목표를 달성할 것 같아요.
음, 네. 여기서 박수를 쳐야지. 축하합니다. 근데, 은퇴하고 나면 투자금이 느는 게 아니라 대체적으로 줄던데, 그동안 우리 황금호두나무님은, 노후로 가면서 잔고가 늘고 있네요. 근데 우리 직장 생활을 상당히 오래 하셨잖아요.
예, 저는 한 직장에 대학교 졸업반에 들어가서 만 60세 정년퇴직할 때까지 <laughs> 35년 했습니다.
<laughs> 몇 년 하신 거야? <laughs> 이게 일관성이 있네. 그리고 굉장히 검소하게 사시고, 내가 보니까 엄청 검소하셔. 나는 될 것도 아닌 것 같아. <laughs>
아빠님이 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? 예, 검소해야 되고 새 차 바꾸는 것보다는 투자 수익을 늘릴 수 있도록 노력했고 그래도 수익이 많이 늘어나서 1년 전에 그 G80 새로 나와서 <laughs> 모처럼 맘먹고 바꿨습니다.
아, 바꿨어?
예.
그 차, 먼저 차 오래 탔는데, 그지?
예.
본전 완전히 빼신 것 같더만, 내가 보니까. <laughs> 20년?
예.
아유.
현대차가 좋아요.
아, 아무나 20년 타냐? 진짜. <laughs> 대단하십니다.
예.
처음 가입할 때 이제 제가 세 가지 목표를 세웠었거든요. 명예전당 들어가는 거, 그 다음에 그 나이 70세에 10억 원 계좌 만드는 거, 그리고 나이 들면서 점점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꾸준히 매일 10km씩 마라톤을 뛰고요.
야,
골프를 하여튼 상당히 즐기면서 꾸준히 운동을 해왔습니다.
어휴, 양특강님 나왔네. <laughs> 동기 나오셨네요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, 아, 근데 골프가 말이 잘 안 돼. 거리가 안 나니까.
예. 하여튼,
주식하고 그 골프하고는 다른 것 같아. 주식보다 더 어렵나? 골프가?
아니, 뭐, 주식이 그래도 더 어렵죠.
더 어려워요? <laughs> 주식은 마음이 이 뭐라 그럴까? 원칙을 배우는데 그 원칙대로 실행하기가 쉽지 않죠?
예, 굉장히 하여튼 잘 될 것 같은 자신감이 있다가도 한 3, 4일 조정하면은 굉장히 또 자신감이 없어지죠.
그렇게 분산을 잘했는데도 그래요?
가까운 그 주변 사람들이 늘 그렇게 얘기하는 걸 많이 보면서 <laughs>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예, 그렇지는 않습니다.
그러니까 그 개인 투자가 어떤 특정한 종목을 좋다고 몰빵 쳤다면 그거 고점 잡은 거 아닙니까? 우리처럼 나쁜 자리에서 조금 사는 거는 나쁜 자리에서 살 수 있지만 몰빵 치는 거는 저 골짜기에서 몰빵 칠 수 있어요?
뭐 그렇죠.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0.3%를 최대한 정확히 지켰고 이제 수익이 쌓이면서 밑에 깔면은 피라미딩을 하면서 좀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몇 종목은 비중이 좀 많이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 되면서 예, 예.
피라미딩 했구나. 그러면 그 수익률이 좋겠네. 사실 코스모 신소재가 이게 산삼주거든요. 이게.
1000% 이상 나면서 처음에는 500주였던 것이 나중에 피라미딩을 계속하면서 1200주 정도 지금은 보유하고
예. 그러니까 지금 이게 87년 고점 찍은 거거든요. 87년 고점 쳤는데 그 장 뜨거울 때 상장한 거야.
예,
지금도 신규 상장 종목 조심해야 되는 게 상장하고 지금까지 이놈이, 예, 언제까지 빠졌, 2008년까지 빠졌으니까 대단하죠.
예,
지금 우리가 이런 후보 산삼주들을 좀 많이 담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무의식적으로 그냥 얘기하는 거 툭툭 담으면 돼요. 야, 그게 아직까지 큰 시세 난 것 같지 않아요. 코스모 신소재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뭐 몇천 원대도 봤는데, 그죠?
예,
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주가는 왜 이렇게 더디게 올라가느냐면 가격이 저 밑에 보면은 아니 뭐 2,000원, 3,000원 하던 게 3만 원 간다는 게 이게 하루 가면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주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찌비찌비 옆으로 김으로써 사람들이 3만 원에 인정해 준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2,000원짜리가 3,000원에서 기고 4,000원 가서 기고 이렇게 가격 세뇌 구간이라고 그러잖아요. 예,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거를 우리가 잘 이해하고 조정시마다 우리가 조금씩 담아서 가야 되고, 이렇게 또 많은 개인 투자가들을 지금 지도하다 보니까 우리 황금호두나무나 뭐 이렇게 명예전당 고수님들처럼 그렇게 원칙을 잘 지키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. 소수예요. 내 강의를 듣겠다고 1년에 수천 명씩 왔다 가요. 그리고 이렇게 오래 한 분들은 몇 명만 남는 거예요. 거기서 몇 명만. 그래서 매 몇 명씩 몇 명씩 장기 회원들이 늘은 거예요. 황금호두나무처럼 우리 양똑가님처럼 햇빛님처럼 원칙을 지키고 그대로 일관성으로 몰고 가면 그렇게 돼요, 안 돼요? 되죠. 원칙이 중요한 거예요. 따라만 하면 돼. 따라만 하면 돼. 따라하니까 고참들의 계좌를 보면 수익률이 비스무리하잖아요. 작년 9월, 8월에 마이너스 날 때는 같이 마이너스 나고 종목이 같기 때문에. 황금호두나무님이 모범이 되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하여튼 앞으로도 더 많이 수익 내시고요. 자, 오늘 또 좀 더 말씀해 주실 거 있나요?
예, 하여튼 아빠님이 얘기하시는 대로 골고루 하여튼 그 종목 가리지 말고 쭉 펀드 짜듯이 그렇게 쭉 사가지고 장기로 이렇게 가면서 그 수익이 나는 거는 피라미딩을 하고 이렇게 사면은 시간이 갈수록 수익이 아주 크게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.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저는 2015년 4월 달에 산 거거든요. 3,600원에 샀는데 지금 10배가 더 이상 넘었죠.
여기 샀네.
배터리 같은 경우 삼성 SDI 이런 거는 저는 2013년도에 그 17만 원대 샀는데 2년 지나니까 10만 원이 달아나가지고 7만 원까지 떨어지더라고요.
아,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떨어져서 반토막이 났구만.
예, 근데 그거 70% 떨어졌죠.
70으로. <laughs>
68% 정도 떨어졌는데 저는 종목 다 일단 산 거는 믿고 계속 가지고 갔어요. 그랬더니 다시 또 한 2, 3년 지나니까 다시 수익이 나가지고 17만 원대 산 게 24만 원으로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조금 조정할 때 아빠님이 재작년 말경 배터리 종목을 많이 추천하셨어요. 그래서 삼성 SDI도 피라미딩을 하고요.
이 불꽃이 보이더라고. 여기 불꽃이 보였어.
예.
그러니까 여기서 좀 피라미딩 할 자리구나.
예, 그래서 삼성 SDI뿐만 아니고 배터리 종목을 다 피라미딩하는 마음으로 샀어요. 어쨌든 부자 아빠님 말씀하신 대로 철저히 그걸 지키고 신용이나 대출 이런 거 안 쓰고 골고루 나눠서 담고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들은 조정할 때 피라미딩을 하고 그렇게 해서 총 수익금을 크게 늘릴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결국 다 부자 아빠님, 센터장님 덕분이죠, 뭐.
아니야. 내가 보니까 이제 황금호두나무님이 이제 득도하신 거야.
<laughs>
그리고 늘 매일매일 얘기하는 건 초보자를 위해서 얘기하는 거지. 위험한 게 누구예요? 초보자가 위험한 거야. 초보자들이.
초보자들은 대개 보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못된 매매 방법을 여기 와서 쓰고 있거든요. 그리고 아빠 강의를 잘 안 듣고 문자만 받아요.
예.
강의를 안 들으면 안 됩니다.
강의는 하여튼 제 건강관리 차원에서 <laughs> 골프를 좋아해서 지방 여행이나 막 해외여행 막 그런데 다녀와서도 하여튼 지방에 골프 치러 1박 2일 갔다 온다든지 하더라면 새벽녘에 1.5배속으로 오후 강의는 철저히 다 와서 듣고 최대한 반영을 하고 그렇게 일관성 있게 쭉 해오다가 활황장에는 훨씬 더 적극적으로 매수매도에 참여하고 그러면서
장이 좀 시끄럽고 위험해 보인다, 뭐 이렇게 불안할 때가 물건은 싸죠, 그죠?
예, 그럴 때일수록 더 철저히 강의 듣고요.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. 장이 좀 안 좋다고 그래서 뭐 이렇게 피하거나 그렇게 하면은 그 감을 좀 잃었던 것 같아요.
그죠?
예.
처음에 몇 년은 돈 안 벌려요, 여러분들. 돈 벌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모순이고, 작은 돈을 가지고 조금만 매수해야 강의도 들으고 시세 원리를 이해해. 시세 원리를 이해 못하면 여러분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라 해요. 이해 못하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장 빠질 때 또 신용을 썼다든가 그러면 장 빠질 때 자동 모르게 다 손절하고 컴퓨터 끄고 한동안 안 본다고.
초기 단계는 그 굉장히 어렵고 막 해도 뜻대로 안 되고 하니까 강의도 아주 자세히 듣고 다 100% 다 듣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몇 년 지나면서 수익이 크게 늘어나고 하니까 강의가 너무 재밌죠. 지금도 계속해서 노트에 다 메모하고요.
오늘 아주 유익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또 이제 코로나가 끝나야 골프 한번 칠 텐데 지랄하고 이놈의 코로나가 왜 이렇게 오래 간대.
금년 <clears throat> 예,
고맙습니다. 시간이 벌써 9시가 넘었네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 또 모실 테니까 후배들의 좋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박수, 박수. 예, 감사합니다.
아빠님, 그 센터장님, 감사합니다. 회원님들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